붙잡기만 해. 내 이 몽대에 불러주든지, 네 갈비대가 불러주든지 내 일을 내고 말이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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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은놈이! 나! 응? 나! 대장군은 암살총을 안 쏘는 법이야. 감 있으면 나오나. 부실사하게 내가 혼자 찍고 받고 했는가? <laughs> 그럴 수 없지. <laughs> 옳지. 저게 한 놈이 어슬렁거리며 내려오는구나. <laughs> 저놈이 틀림없겠다. 전투준비! 어저 담배에 천уп해야지. 괜히 설치는 날이면 내가 지기 삽하단 말이야. <laughs> 연내 책액이야. 아, 그때나 만년필을 살살 놀리 책이지. 어디에 무술할 스타일하고서는. <laughs> 가만히 있자. 약자는 깰로 이긴다더라. 그렇지. 가만히 숨었다가 기습을 한 게 없겠다. 야야, 저래 숨기를 잘해야지. 저 박달남산 단단하게 생긴 저 영감하고 직접 맞다들었다면 도리깨 얻어맞은 콩깍대가 되고 말더니.
에, 기차다. 그 숱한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건지고 몽땅. 에휴, 험하다 험해.
험하긴 니게 험한가? 응? 저 물고기 생각이 나면 낚시질이나 반디질 해서 잡을 게지. 강물에다 도약 풀어서 내 황소 두 마리나 죽인 건 아예 험하고. <laughs> 내가 오늘 속값을 못 받으면 이 숫구멍에다 목이뿔을 피우겠다. <laughs>
고란막치기까지 올라가 봤는데도 글쎄 사람 그림자 하나 없으니. 에.
저 영감이 저기 또 도약을 푸다는 수작이구만. 거의 풀자 할 적에 그것을 딱!
이 물이 이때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필경.
예! 말로 할래. 야, 혼자! 그래, 웃어! 말로 할래, 예.
아, 그런데 왜 가만히 있는 사람 왜 치?
아, 내 넘어졌지. 언제 쳤어. <laughs> 담배 뿔 빌라온다는 게 그만.
아, 그런데 왜 몽둥이를 왜 들고 와?
아, 그게 어디 몽대요. 집회지. <laughs> 그 몽대, 아, 그 집회 좀 넣었어.
이 영감이 약하다 산 영감이 아, 지폐는 또 꽤 뚝실한 거 골랐어요.
야, 몽대. 그 담배 불 있으면 좀 줘.
예서
이건 뭐예요?
담배 뿌려달라면서?
<laughs> 내 그랬는가? 난 담배를 아예 피워. 영감! 이 물통 안에 무식에 있어. 도약이지.
뭐 도야? 무슨 도야?
모른 체 하지 마. 어? 물고기를 잡아먹자고 여기다 도약 이어가지고 왔어.
<laughs> 자, 보. 어이, 보라는데.
가까이 오지 마. 서! 뒤로 물어. 한 번 더. 악남 치겠어요?
쳐보. 쳐보라는데. 쳐보란 말이야.
소리를 왜 치?
영감이 그 손에다 비식게 몽둥이를 하나 들면 내 꼼짝 못하고 영감이 말만 들을 줄 알아? 그래, 어떨 작전?
<laughs> 자, 영감. 우리 이렇게 소리 치지 말고야. 점점 이렇게 말로 할래.
저, 말아.
영감이 어째 이 강물에다 도약을 풀었어.
내 언제 풀었는가?
방금 예, 이제 숱한 물고기를 도약 쳐서 죽였는데 한 마리도 못 건졌다고 아이 그랬어. 아이 그랬는가?
하하, 내 말이 그 말인가?
그 말에 무슨 말이야? 어? 이 강물에다 도약을 풀어서 이 물을 먹고 내 황소가 두 마리 죽어 번져졌어. 속았으면 빨리.
아니, 영감이 소도 이 강물 먹고 죽었다? 야, 이거 정말 별났다. 야, 영감도 그러고 보면 우리 한편.
한패?
자, 악수나 하기요.
악수? 참말 말고 속값이 아니야. 아이 난 법에다 걸겠어야.
우선 먼저 악수나 하고 보기요.
그 악수란 게 아이 동민들끼리 하는 게지 적수하고도 하는 법이 있는가? 난 못하겠어요.
저, 그럼 나 가겠어.
아, 잠깐만.
하겠어?
<laughs> 아, 그 세상에 별난 악수를 다 해본다.
난 고영감이랑 부르고.
야, 난 남영감이다.
야, 이거 안 됐어, 야.
<laughs> 이제는 저 이렇게 악수까지 했으니까 속값을 내야지.
야, 야, 근심 마, 내지, 야.
지금 어째서 대답이 허란가? 허란 대답에는 실속이 적다더라.
내 원래 물고기를 좋아하는 놈이야.
아무리 좋아해도 그렇지. 도약을 풀어서 잡는 법이라고 어디 믿어? 저 물고기 생각나게 되면 살랑살랑 낚시질 하거나 또 고기빨 나서 잡을 게지.
그래서 내 저 아래에다 양어자 만들고 그 물고기를 키우기 시작했어.
야, 그럼 양뭐 저런 보란 말이오?
야, 아 그런데 글쎄 그 신신펀펀하던 물고기가 글쎄 하룻밤 사이에 글쎄 몽땅 멸종했제요.
저런 그럼 그 손실은 내보다 더 크게 했다.
그래서 내 이 강물에 독소가 섞인 게 틀림없다고 생각해서 아 이거 저 고랑 막치기까지 올라가 봤는데도 글쎄 아 사람 그림자 하나도 없단 말이야.
<laughs> 아, 그런 건 난 또 영감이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도약을 치는가 했지.
야, <laughs> 그래서 내 이 물을 떠다가 야 화음하다고 금방 이 물토에다 옅은 했어. 야,
야, 그러고 보니 내 또 억울한 사건을 빚어냈는가? 영감, 용서, 내 이제야 영감께 억울한 누명을 씌운 거 철저히 깨끗이 모조리 뺏겨주겠어.
그럼 속값도 미쓰려야?
야, 야.
야, <laughs>
<laughs> 그러나 영감, 이 물에야 꼭 도약 성분이 있어.
야,
그리고 이 도약 뿌는 놈도 아직 요금 바에 어디 있을게. 우리 둘이서 같이 그놈 붙잡아서 꼭 보상금 받아나자.
알았어. 아, 그랬으면 정말 얼마나 좋겠어. 야,
사랑 사랑 내 사랑 늙음하게 피었네.
영감, 저 영감 수상하지?
꿀보다도 달콤한 내 사랑이야.
글쎄, 우리 여기서 숨어서 볼까?
젊어서는 젊은 맛에 늙어서는 늙은 맛에 사랑 사랑 내 사랑 그 다음엔 모르겠다. <laughs> 이야, 고는 노치 꽤나 녹신녹신하게 노는데 그 어떤 때는 싹 녹아나는 것 같은 게 그 당연하게 참 힘들거든. <laughs> 아마 고못에 살겠지. 아, 덥다. 간단히 세수나 하고 보자.
저거 틀림이 없다는 게. 저기 물고기 건드리면 꼭 가지지.
그럼 저 자루하는 것이 몽땅 물고기야.
더 말할 게 있어?
시원하다. 그런데 이 노치는 어찌 상기다 아이올까?
야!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넣었어. 이거 어째 이래. 이 영감들이 난 정정당당하게 연애를 했다. 아, 이거 좀 넣었어.
야, 자 말마고 올 따라가게.
아니요, 아이고, 가긴 어디를 간다고 이래. 아이고, 우리 노치 기다린데 이거 제발 넣었어.
저 남녀 여기서 말해도 이렇게요. 돈만 받으면 되니까.
그래.
돈? 이야, 내겐 돈이 없어. 저기 저축소에 재워왔다.
저금 통장이라도 이렇게.
통장 저 우리 노친께 맺겠어.
아, 그럼 놓치나 내가 아, 가요.
아이고, 여보 노치, 빨리 뛰어, 강도요.
뭐 강도라고? 아, 우리 어디 강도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기차라. 아, 이거 어째 이랬는데 남의 영감 이거 없어.
아이고,
10% 대낮에 사람을 치긴 어째 이렇게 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하! 여성도 문을 좀 삐지지 마옵소.
아이, 지나군에 맞아 죽는데 내 어째 아이 삐지겠음. 에고, 이거 조금 넣었어.
아하! 지키지 못하겠음도.
아이고,
예? 도수가 오르면 이 주먹이 성별 아이가리 있구만, 예?
이거 야, 아무려면 남자 대장부란 게 그래, 남의 머리를 치겠습니다. 이거 넣었어.
아이고, 이거 놓지, 놓았어. 아이고, 내 숨통이야. 아이고,
아이고, 야, 방금 만난 영감인데 죽으면 나는 어떻게 삶? 아이고, 그래 같이 죽이소. 아이고, 같이 죽이소.
예, 예. 그럼 썼었구만. 우리 단판하겠소.
아이고, 단파이고 칼파이고 자꾸 가만히 있었어. 아이고, 그래 어떻음도. 아이고, 이렇게 씀도. 아이고.
이야, 이렇게 그,
아니, 그런데 어째서 그렇게 찌푸림도 예? 아이고, 한번 웃어봅서 예? 아이고. 저, 그래 뭐 이전 단판 하기 없어. 내 이쪽에 단판 대표로 나섰었구만. 그래 그쪽엔 누김도.
예.
네? 야, 이건 난 원래 은배이 부족해서 저 남녀 거야.
예, 좋소.
야.
그럼 내 나섭지. <clears throat> 예, 난 남영감이라고 하구만.
예, 아니, 저 난 군호치라고 부르구만. 저 그래 우리 영감 정영감.
하하! 네 영감까지 소개하람도 영수관 단판이.
저 그래 무슨 일인도 먼저 말해서 없어.
예, 저 군호친께 저금 통장 있었는가?
예? 예, 있었구만.
그걸 내놓으소.
아니, 아니, 어째 그거 내놓으라 함도?
예, 사실은 저건 이렇습니다. 예? 오늘 저 정영감이 이 강물에다 도약을 풀어놔서 이 강물을 먹고 내 황소리 두 마리 즉살하고 또 이 고영감 내 양아자 양아가 전멸을 당했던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예, 더도 말고 배상금을 내라는 게.
예, 배상금은 예.
예. 예.
야, 이 영감들 정말 억울하. 아, 내가 언제 이 강물에다 도약 풀었다고 이래요?
아, 영감 바랄 거리 없어. 저 대표가 말씀하시고. 예.
저, 그래 무슨 근거가 있음도?
예, 있습니다.
그래 보기 없어.
예. 첫째는 물고기를 건지는 이 옥이고, 둘째는 저 주머니 안에다 있는 물고기고. 예.
아이, 그래 도약이었다는 증거는 무슨 임도?
예, 있었지. 아, 도약을 풀었기 때문에 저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았고, 또 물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이 고기 뜨는 오기가 수요됐다는 것입니다. 예.
예, 졌었구만. 그래미 그 증거가 틀렸을 때니 두 아주바이께서 그만한 돈을 여기다 물어내야 되구만.
아, 예, 그렇게 하게 없어.
예, 그거 근심 없어, 예.
예, 예.
저 그래 냄새를 맡아봅소. 고기 비린내 남도?
그치, 흥래뿐이죠.
확실히 흥미 옳고.
이 물고기를 좀 봅소.
도라지구만.
도라지구만.
다 봤었지? 우리는 예, 그 도라지를 씻을라 온 게지 물고기를 건질라 온 게 아니구만. 단판에 졌습지. 나래 두 아주바이 여기다 저거 통장 내놓없어.
아이고, 저금 통장이란 게 다 무시겜도 황솔 두 마리나 공주 걸는데, 아이고, 어찌겠냐.
나도 이젠 대부분 빈문서밖에 없었구만.
그래 그 물통이라도 날 이 앞에다 받칩소. 저 아주바이도 빨리 그 몸에 돈짜리 가는 물건이라도 있으면 여기다 내놓없어.
예. <laughs> 내 몸에 무슨 도풍이 가는 게 있다고 그램도 남들처럼 담배를 피우니 비싼 나이 따나 있는가. 예, 그렇지. 여기에 셀몰 때 굴던 호각이 한 냈습니다.
그래미 두 아주바이께서 앞에 아무 죄도 없는 우리 영감께 얽혀를 씌우던 것처럼 애썼어. 부부에 얻어 쑥스를 밀고 당기고 하옵소. 그래 단판이 진값이 그렇게 허란 줄 암도.
이건 좀 면제를 하겠어. 예, 예.
예, 내일 안 되구나, 예.
우리 잘못했다고 빌면 아니겠네.
에이구.
됐어, 어서 됐어.
아이 그래 남자 대장부라던 영감들이 그렇습니다. 이 치매주는 여자들처럼.
남자가 그렇소.
고영감 먼저 써.
네?
내 꼭 써.
네, 먼저 쏘. 좋소.
됐어, 됐어.
그럼 내 쓰지.
에이구 됐구만. 이제는 그만합소.
예.
<laughs> 저 우리 서로 이래지 말고 예. 저 아주바이들 두 분들이 궁금해하는 문제 내 알려드리지.
그 무슨 문제인지 난 말씀하.
예.
선생의 강의를 듣는 학생처럼.
어디 할머니 말 잘 듣는 손자처럼.
저 현서재지에 가면 XU라는 공장이 쟁드?
예.
네, 있습니다. 역전 옆에.
하하, 어디 옆전 옆이요? 저 마초된 옆이.
마차대력이 마차 여기 아니고 뭐.
나는 예, 그 XU 공장에서 일하다가 정년 퇴직을 했었구만.
아, 예.
예.
아, 그래. 진짜 프로필하겠구만.
아하, 어디 프로필이라요? 그게 프롤레타리아지. 그게 무산계급이란 말이야.
야.
그의 XU 공장에서의 그 한때 시내에서의 환경오염 때문에 화재에 튼 그 화학제품이 만들겠다고 스펙 바짝 과대했었구만.
남자가, 아, 그 공장에선 정말 별나서야. 어째 남이 아야는 거 자꾸만 하자.
하하, 그게야 돈을 많이 벌자는 게지. 그것도 모르.
아, 이제 영감 좀 안 같으로 하구만, 야.
아니, 계속 말씀 마.
예, 저 그런데 내 요즘에 볼라이까에 그 제품이 이제 생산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그럼 수탄 돈 벌겠구만, 예.
별난 것도 다 물어보더.
그런데 그의 독이 많은 그 폐물을 어디다가 예, 처리할 데 없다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까지 게야 우사대 더 무제 아무데나 내버려도 될 거 가지고 무슨.
좀 삐지지 마. 듣기요.
예.
근데 내 요즘에 볼라니까 정말 예, 그 자동차에다 실어다가 예, 저 강 옆에 그 골짜기에다가 예, 파묻는 것 같습더구만.
예.
아, 그러면 그 동물이 퍼져나와서 내 황소가 죽었겠구만야.
그럼 그렇겠지, 글쎄. 여태까지 이 강물을 떠다가 글쎄 약물에도 별일이 없던 게 글쎄, 아, 내 그렇다 해서 보소. 저 화마다.
아이, 그래 진짜 오염을 만들어낸 것은 그 XU 공장이겠구만. 고영아, 가게.
야.
그 공장을 찾아가서 우리 배상금 받아내자.
어라, 알고 야 가만히 있을 법 있어. 가게 말래.
아이, 가만히 있어.
예.
그의 그 공장을 먼저 가기 전에 그 환경보호국한테 걸쳤다 갑소. 거기에 가면 예, 이런 문제를 취급받겠구만.
아, 환경보호국이라는 게 또 있음도.
환경보호국이?
예, 저 그 백화상점 아래에 가면 예, 큰 청집이 있는데 거기에 가 물어보면 다 알려줬구만.
예. 예, 그런 거 중걸로 한강보에 지나가게 되면 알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시죠.
예, 예, 알겠구만, 예.
아이, 그거 예, 환경 보호친 게 아니라 예, 환징보호주의구만.
네, 환경보호지.
환징보호주의.
예, 환경보호지.
<laughs>